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동네에 있는 모텔만 다니다가 근처에 있는 호텔만 가더라도 모든 게 다 고급스럽게 느껴지잖아요. 하물며 오 성급 최고급 럭셔리 호텔에 갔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직원의 친절도, 화장실의 청결도, 방 안에서 나는 향기까지 뭐 하나하나 정말 다 고급스럽게 느껴지실 텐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이 딱 그런 차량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럭셔리한 디자인과 함께 대형 풀사이즈 에스유브이다운 웅장함을 자랑하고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인테리어 또한 오 성급 호텔과 비교해도 될 정도로 버튼, 실밥, 가죽, 마감 처리까지 최고급 소재들로 최상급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는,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서 나라는 존재감을 느끼는 공간으로 만들어줄 차량인데요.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사구팔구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들 궁금하신 분들 댓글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앞에 보고 계시는 링컨의 칠 인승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에비에이터 이 세대 삼 점 영 블랙라벨 가장 높은 최고 등급을 가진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더불어서 이천이십이 년식 페이스리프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면 디자인, 옵션이면 옵션, 실내 인테리어의 승차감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육각형의 명품 에스유브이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장점 바로 파워풀한 성능인데요. 오 미터가 넘는 전장을 가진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끌려면 엄청난 성능이 필요하겠죠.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브이식스 트윈 터보 삼천 씨씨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최대 마력 사백오 마력, 최대 토크 오십칠 점 칠 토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빗길 눈길 안전한 풀타임 사륜 구동을 가지고 있고요. 고급 로트를 탄 것 같은 부드러운 승차감을 빛내줄 자동 십 단 미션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바로 이 블랙라벨의 디자인입니다. 해당 모델은 블랙라벨의 디테일들이 추가된 모델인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떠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칠 인승 에스유브이다운 공간성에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러-, 전동 트렁크를 개방하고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삼 열이 이렇게 폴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이 열까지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정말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정도 크기면 이 인, 삼 인 가족까지는 차박이라든지 캠핑도 가능하시고요. 우리 사장님들이 즐겨 하시는 골프, 레저 활동 전부 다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자, 이어지는 네 번째 장점, 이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입니다. 이 차량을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고 부를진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플래그십 에스유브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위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마감재 자체가 일반 소재가 아니라 알칸타라 소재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 딱 탔을 때 굉장히 비싼 차량에 탔구나 하는 이제 생각이 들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시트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시트만 하더라도 육십사 가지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이 탑승자의 몸에 딱 맞는 이제 그런 시스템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바디의 브라운 시트, 핸들까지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는 보시는 것처럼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활용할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그 육십사 가지의 시트 조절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마사지 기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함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요, 이 실내 마감재라든지 이 실밥 하나하나 정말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센터 fascia 쪽 라인이 피아노 블랙 재질과 함께 더불어서 크롬 몰딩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럭셔리하게 느껴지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공조기 버튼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 환경에 맞춰서 주행 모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 링컨 블랙 라벨만의 럭셔리한 핸들 디자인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핸들 뒤편에 차선 이탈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도 가능합니다. 더불어서 장거리 운행에 꼭 필요한 옵션이죠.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문을 열 때도 손잡이가 아닌 버튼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것 같고요. 블랙라벨 차량이기 때문에 압축 도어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유브이의 필수 옵션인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와 함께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도 덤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링컨의 에비에이터 이 세대 블랙라벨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차량은요, 이천이십이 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일 인 신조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출고 이후 육 개월간 성능 보증 가능한 세이프티 식스까지 가입이 된 차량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 판매 금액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육천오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